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중국 동북지방에 8월 19일 냉해가 발생을 해서, 아니 세상에 농작물들이 벌써 얼어 죽었습니다. 수확을 포기해야 할 상황이라고 농민들이 울상인데요. 영하 마이너스 1도 2도에, 영하니까 마이너스죠. 1도 2도에 서리와 냉해가 발생한 지역은 중국의 동북지방인 다싱알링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여긴 헤이룽장성 쪽인데요. 영상 보시죠. 다싱안링 산맥은 네이멍구 자치구 동북부와 헤이룽장성 서북부에 위치한 해발 1100에서 1400m의 고원지대입니다. 그런데 다싱알링 지구라고 하는 곳은 헤이룽장성의 서북부, 네이멍구 자치구의 동북부, 그리고 다싱안링 산맥의 동북 비탈에 위치한 중국의 최북단 행정구인데요. 약 42만 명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도에서 확인하셨죠. 러시아와 국경을 마주하는 중국 최북단이라고는 하지만 지금이 8월 중순인데 벌써 서리와 냉해, 기온이 영하 1, 2도로 내려가다니요. 의외의 기후에 농사를 망친 현지 농민들이 울상이 되었습니다.
2020年8月19号，看看上霜了。哎呦我去，这天，哎呀，来漠河凉快吧。
采山回来看看这豆角，这豆角已经冻死了。这白菜不怕冻，你知道吗？白菜，这个萝卜，黄瓜已经不行了，黄瓜已经冻这样了。这辣椒，倭瓜已经冻死了，多大冻啊？得达到零下1度吧。2020年8月19日，第一场霜冻啊，来的比往年更早一些。今天起早去采山啊！2020年8月19日上大冻了，看这豆角都冻了，完了，这黄豆啊，黄豆都冻了，白菜全冻了。2020年8月19日，黑龙江大兴安岭漠河上冻了，零下2度到1度一阶。现在看这个草上的浮面全是霜，家里的豆角啊、菜呀，全冻了。你看这叶上还挂着霜呢，这有多冷！
这家伙仿佛进入冬天似的，都冻脚啊！
完了，这大兴安岭啊，森林呐，今天早，今天是8月19号，这家伙看这冻的，完了，啥都冻死了。看这苞米，看这那个这死亡，啊，完了，全完，这白菜也完了，看看看看看看看看看，全完了，豆角子，看看辣椒，完了，全完了，一个都没剩啊！你看这黄瓜，全报废了。看那个还有冰，啊他妈的，今天啥都完了。这才8月19号，这8月19号这就完了。看这黄瓜、茄子，你看这柿子还没红呢，就完了。
댓글 소통과 에피소드 시간입니다. 8월 19일 한여름으로 따가운 햇빛이 농작물을 풍년으로 이끌어야 할 시기 아닙니까? 지금 이 시기가. 그런데 영하 1, 2도에 서리가 내리고 냉해가 발생을 해서 농작물들이 얼어 죽었습니다. 영상을 직접 보지 않고 만약 친구들에게 뭐 얘기했다가는 이거 뭐 뻥친다면서 한참 욕을 먹었을 그런 얘기인데요. 영상이 있고 영상을 올린 농민의 증언이 있으니 뭐 욕은 안 먹겠죠. 자, 이게 웃을 일은 아닌데요. 8월 19일 방송에서 제가 8월 16일과 17일 칭하이성, 쓰촨성, 간수성 고원지대에 첫눈이 벌써 왔다 이렇게 방송을 했을 때 시청자님들 중에 댓글에 이렇게 남기셨습니다. 아이고, 이제 뭐 중국에 8월에 얼음이 얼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그대로 실현이 된 것 같습니다. 뭐 하늘에서 보고 계실까요? 자, 이제 뭐 식량위기 방송을요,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예, 토요 소통 생방송, 일요일 날에 하던 토요 소통 생방송을 토요일 날로 옮겼습니다. 예, 토요 소통 생방송 한 뒤에 일요일에, 이번 주 일요일에 식량위기 관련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거짓말과 선전선동, 뭐 오래 갈 리가 없습니다. 그죠? 예, 정치는 솔직해야 하고 자신이 없으면 물러나야죠. 안 그렇습니까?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